환경에 대한 소재 나왔습니다. pressing이란 단어요. 대체 checking하시고요. pressing이란 의미는 immediate, 긴박한, 닥친, urgent, 대체 아주 긴급한. The most, 최상급 가자. 최상급 pressing. 가장 긴박한 임무는, 일은, 와, 나왔다. 내가 1강, 2강 할 때 말했지. lie, 있다. 있다. 어디에 있냐? 문제에 있대. Climate change, 기후변화의 이슈에 있대. 이때 climate change가 소재야. 기후변화야. 보이지? Long before fossil fuels, fossil fuels, 화석 연료들이 run out이 자동사, 그치? 다 소멸되기 전, 오래전에요. 다 소멸되기, 다 써버리기 오래전에 we, 여기 잘 봐. will부터 나왔어. Will must have to face. 우리는 face up to까지 연결되면 직면해야만 합니다. 맞서야만 할 것입니다. 아직 fossil fuels run out 하지 않았어, 얘들아. 알겠지? 근데 다 소모되기 훨씬 이전에 우리는 맞서야만 할 거야. 직면해야만 할 것이다. Consequences, 결과들이에요. 뭐에 대한? 이런 게 동격이라고. 이런 화석 연료들을 사용하는 결과들, 다 써버리는 결과에 직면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앞서서 고민해야 하는 얘기지, 그치? 오케이, 콜. 대체 에너지는 alternative energy야. 자, 그러면서 여기서 중요한 건 얘들아, 니들이 자칫 잘못하면 화석연료, 연료 쪽으로 갈 수 있는데 아니야. 기후변화야, 지금 소재는. 기후변화 얘기하는 거에 화석연료는 한 가지 예, example로 던져지면 global warming이요. Will be, will be 훨씬, a much는 비교급 만이라고 하지 마. 비교급 강조. 훨씬 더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언제요? 20년 후에요. 화석연료를 다 쓴 그 시간 20년 후에 훨씬 더 큰 위협이 될 건데 뭐보다? 이때 it을 화살표로 던져. Global warming이 is 뒤에 생략된 게 아까 이때 is가 나온 대동사는 앞에 나와 있는 will be 때문에 그런 거야. Than 다음에 주동 동사의 형태상의 분류 비조일. It is a threat, 이게 생략된 거야, 본문에서. 즉 global warming이 오늘날 위협이 되는 것보다, 다시 it is라는 해석을 이렇게 해석해야 돼. Global warming이 today 오늘날 위협이 a threat이야, 명사. 위협이 되는 것보다 20년 정도 후에 훨씬 더 큰 위협이 될 겁니다. 이게 첫 번째 거야. 알겠지? Global warming, 기후변화. 자, 그러면서요. 36번 잘 보셔요. 정말 중요합니다. 36번.
별표 3개를 준 건요. 얘들아, 이런 게 그래프라고 써봐. 이런 게 그래프에 나오니까 우리가 해석이 틀리는 거야. 이런 게 그래프에서 나올 거야. 변화들은 변화들인데 atmosphere 대기권에서의 변화는 have never occurred. 똑바로 해석해야 돼. Have never occurred야. 발생한 적이 없었대. 일어난 적이 없었대. 배운 대로 갈까? 앞에 as 생. 빠르게요. 빠르게 발생한 적이 없었대. As they do 나오지. As they do 나오지. As they do 나오지. 그치? do가 나왔다는 건 일반 동사란 얘기지. 그치? 일반 동사면 앞에서 뭐밖에 없어, 아가? 그럼 they가 그들로 하는 순간 해석은 완전히 빵꾸 난다구만. They가 뭐야? 얘네잖아. 그럼 이 해석에 대한 간극이 뭐냐? As 이하 볼래? 네. 대기에서의, 대기권이라고 할까? 대기에서의 혹은 공기에서의 변화들이 오늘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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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변화가 주어야, 얘들아. 변화가 changes가 주어야. Change가 주어니까 대체 변화들이 do occur 일어나는 것만큼 변화가 일어나는 것만큼 빠르게 일어난 적은 있었대, 없었대? 없었지. 이 말을 돌려 말하면 위는 미래야. 20년 후에 global warming 엄청 심각해질 거고 아래는 지금 right now 지금 주연아, 지금 기후변화가 엄청 다시 atmosphere의 change가 엄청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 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전부터 과거까지는 지금만큼 빨리 기후변화가 일어나진 않았어. 대기권에서의 변화는 없었어. 이거 알겠지? 지금 대기권에서 변화가 엄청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 이걸 강조하는 거야, 이 문장은. 알겠지? 이런 게 그래프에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해석이 틀리는 거야, 우리가. 그치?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Our current tools. 자, 여기까지가 36번까지가 문제점이잖아, 문제점. 문제점. 37번. 현재의 도구와 사회적인 구조들은 충분하게 effective, 효과적이지 않아. 효과적이지 않아. 우리가 manage 또 나왔지롱. 기후를 관리하는데 혹은 prosper, prosper 번영하는데, 번성하는데 thrive 어디서? 적대적인 환경 내에서. 이때 적대적인 환경은 인간에게 불리한 기후 속에서란 뜻이야, 아가. Global warming이 들어와 있으니까. 다시 we must either A or B 라고 하면요. 오, 우리는 must either A or must B 됐지? 배워야만 합니다. How to change the climate in our favor야. 우리에게 유리하게, 우리에게 호의적으로 기후를 바꾸는 방법을 or 어떻게 기후를 바꿀지를 혹은 Must라고 쓰자. must develop. 우리는 기술을 개발해야만 합니다. Will enable, 가능하게 해줄 주격관계 대명사. 우리가 survive, 생존하도록. different, 어휘 문제. 다른이란 뜻이다. 지금과는 다른, 적대적인 이런 느낌이 알겠지? 지금 여기에 소재는 딱 하나야. climate change야. 기후변화야, 얘들 알겠지? 그러니까 다른 환경 내에서 우리가 생존하도록 가능하게 해줄 기술을 발전해야만 해. 왜? 지금 없으니까. 이해 갔어? 니까 오케이? 두 개의 부분 계속 가. Both are clearly. 자, 두 개 다 모두 39번에 정리하는 거야. 이때 both는 위에 나와 있는 how to change the climate in our favor와 두 번째 develop하는 technology 두 개 다가 모두 아, lacking, 부족합니다. 정리하지? 그래서 순서 파트 나올 수 있다. 자, development of science and technology in these areas까지 발전은 발전인데 과학과 기술의 발전은 이런 분야 내에서 이 분야를 숨긴 거야. Should therefore, 럼으로 결론 be given, 주어져야만 해. 주어져야만 해. 안 되겠다. 받아야만 한다로 바꾸자. 받아야만 해. 뭘 받아야 돼? 가장 높은 우선권을요. 이게 필요해. 자, 마무리 문장 나오면서 이 친구들 대체 마지막 문장 나오면서 그치? 만약에 우리가 manage to 나왔지. 드디어 나왔네. come to, get to, solve. 즉 만약 우리가 해결하게 된다라면 이런 문제들을 앞으로 수십 년 내에 아직 해결 못한 거야. We have grounds. 우리는 토대를 가지는 겁니다. Foundation. 어떤 토대냐면 희망하는 것에 대한. 뭘 희망하냐? 우리의 후손들이 생존할 것을. 어디에서요? 먼 미래에서요. 대체 자원 얘기는 절대 없었지. 인정하지. Alternative source나 이런 거 하나도 없었어. 맞지? 오케이? 헷갈리지 마. 딱 하나 climate change만 보면 되잖아. 미래 사회의 번영을 위해 현재 사회 구조. Climate change와 연결된 건 딱 하나 4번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기후변화를 대처하기 위해 과학과 기술의 발전을 최우선시해야 된다. 내 말 이해가지, 그치? 오케이? 정확히 문장 보십시오. 6번.